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고 즐겁게 그랜드 스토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는 짜자잔 28과를 함께 공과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8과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한 부부. 헉, 오늘은요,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부부가 나오나 봐요. 자, 우리 함께 그러면 핵심 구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하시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사도행전 18장 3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열린터를 한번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열린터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여러 사람의 그림이 있어요. 각 사람들에게 어울리는 파트너는 누구일까요? 파트너 카드를 모아 보세요. 친구들, 뒤에 보면요, 부록 자료에 카드가 있어요. 파트너 카드. 자, 혹시 친구들 지금 여기 보이나요? 자, 선생님이 파트너 카드를 열심히 뜯어서 이렇게 펼쳐놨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같이 이렇게 펼쳐놓는데, 우리 친구들이 펼쳐놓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파트너 카드를 모두 선생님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께서 파트너 카드를 펼쳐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하느냐? 카드를 한 명씩 한 명씩 돌아가면서 뒤집을 건데, 자, 선생님 한번 뒤집어 볼게요. 첫 번째, 의사 카드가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뒤집었더니 간호사 카드를 선생님이 골랐어요. 그런데 친구들 보니까 의사와 간호사는 서로 다른 사람인가요? 무언가 병원이라는 관련된 사람이죠. 병원에서 일하는 사람. 이렇듯이 이 파트너 카드 안에는요, 서로 연관된 두 사람이 서로 짝짝짝 짝을 지어서 카드 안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보고 카드를 뒤집었을 때 서로 연관 있다 싶으면 우리 친구들이 그 카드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나 만약에 이 카드 중에서 내가 의사를 뽑았는데 생뚱맞게 군인이 나왔다. 별로 연관되지 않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다시 카드를 내려놔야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중에서 그렇게 쌍 두 개를 모두 많이 모은 친구들이 있다면 그 친구가 이번 파트너 게임에서, 파트너 카드 모으기에서 1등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이 열린터 신나고 즐겁게 해볼 수 있겠나요? 자, 그렇다면 누가 카드를 가장 많이 모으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 준비해 주시고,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 친구들 잘 해보았나요? 네, 우리 반에서는 누가 가장 많이 카드를 모았나요? 친구가 카드를 가장 많이 모았구나. 우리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칠까요? 와, 최고예요, 친구. 자, 우리 친구가 우리 반에서 최고의 파트너로 선생님 선정합니다. 자, 선정. <laughs> 네, 친구들. 이렇듯이 우리 모두에게는요, 파트너가 필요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도 바울에게는 아주 아주 특별한 파트너가 있답니다. 그 파트너가 누굴까? 이 말씀 속에 나와 있어요. 오늘 말씀터를 한번 살펴볼 건데 도대체 그 파트너가 누구인지 함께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준비하시고 출발해 볼게요. 자, 출발! 친구들 말씀터에 도착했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 함께 말씀터 문제를 같이 읽어봅시다. 자, 바울이부터 시작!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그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에는 부부도 있었어요. 과연 그들은 누구일까요? 성경을 찾아 빈칸에 들어갈 말을 기록해 보세요. 그리고 지도에 화살표로 표시해 보세요. 친구들, 오늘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바울을 도와준 부부가 있었대요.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밑에 보면 빈칸이 있어요. 우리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여기 보면 사도행전 말씀이 적혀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읽어보고 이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한번 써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빈칸을 한번 써보고 그리고 이 지도에 화살표로 한번 표시를 해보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해보고 또 선생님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첫 번째 장면 한번 볼게요. 헉! 황제가 화가 난 것 같은데? 자, 황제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땡땡땡을 떠나라! 헉! 친구들, 이 빈칸 안에 뭐가 들어가요? 맞아요. 로마를 떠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원래 이 부부는요, 처음에 로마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로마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소란을 피우곤 하였어요. 그 때문에 종종 로마가 시끄러워지기도 하였어요. 그래서 이 글라우디오 황제가 로마에서 소란을 일으키는 모든 유대인들은 로마에서 다 떠날 것을 명령하였어요. 그래서 이 부부는 하는 수 없이 로마를 떠나 고린도로 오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로마에 있었던 부부가 어디로 갔다고요? 맞아요. 고린도. 자, 우리 고린도로 한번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고린도로 도착을 했어요. 자, 고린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한번 볼게요. 땡땡 선생님, 하는 일도 같으니 저희와 함께 지내요. 라고 두 부부가 땡땡 선생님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도대체 이 땡땡 선생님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울입니다, 친구들. 고린도에서는요, 우리 바울을 이 두 부부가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부부가 고린도로 오게 되었다는 이 소식을 듣고 바울은 너무 기뻐서 그들을 맞이했어요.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 함께 생활하게 되었어요. 바울은 이 부부와 같은 일을 했답니다. 친구들, 여기 빈칸에 뭐가 들어간다고요? 맞아요. 바울. 그리고 이 부부와 바울은요, 고린도를 떠나서 어디로 갔나요? 네, 맞아요. 바로 에베소라는 곳으로 갔어요. 우리 친구들 에베소에 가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그 다음 장면을 한번 볼게요. 친구들, 우리 그리고 세 번째 장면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선생님이 말했는데 한 번 더 볼게요. 자, 고린도를 떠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어디로 갔지요? 맞아요. 에베소로 갔습니다. 에베소. 그러면 여기 에베소에 이렇게 갔다라고 화살표 표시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위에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 부부는 에베소에서 누구에게 복음을 전했나요? 맞아요. 선생님이 위에 적어놨는데 우리 친구들 잘 적었죠? 아볼로라는 사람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었어요. 그리고 아볼로와 함께 열심히 복음을 전했답니다. 우리 에베소 이렇게 화살표를 그어주세요. 자, 이렇게 에베소에서 열심히 복음을 두 부부가 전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맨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는 부부의 이름을 알겠죠? 자, 부부 남편의 이름은 누구인가요? 맞아요. 아굴라. 두 번째, 아내 이름 뭐였죠? 길었는데 맞아요.
브리스길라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너무 잘했어요. 우리 그러면 그 다음 장 말씀터 또 한번 볼게요. 넘겨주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이 시간 문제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과 함께 일을 하였어요. 그들은 어떤 일을 하면서 함께 지냈을까요? 친구들, 도대체 어떤 일을 함께 하면서 지냈을까요? 헉, 선생님, 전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 우리 오늘 핵심 구절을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과연 첫 번째 그림. 열심히 좋은 텐트를 만들어야지 천막을 만들었을까? 우리 부부와 바울이. 아니면 두 번째 그림. 예수님처럼 목수일을 배워야지 목수일을 같이 하였을까요? 세 번째, 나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야. 마치 낚시하는 어부로 같이 일을 하였을까요? 친구들, 어디에 동그라미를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열심히 같이 좋은 천막을 만들었죠. 같이 이렇게 일을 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밑에 두루마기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빈칸에 뭐가 들어갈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무엇을 했죠? 바울을 도와 함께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어요. 네, 맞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요, 바울을 도와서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답니다. 친구들, 우리 마지막으로 3터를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우리 3터의 문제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을 열심히 도와주었어요. 친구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림의 빈칸에 내가 해야 할 일을 기록해 보세요. 친구들, 그림에 보니까요, 학교, 교회, 그리고 집, 학원 이렇게 칸이 나누어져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했을 때 나는 학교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있죠. 뭐 예를 들면 선생님 같으면 학교에서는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가방이 무거운 친구를 들어주거나 아니면 공부를 힘들어하는 친구를 도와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또 뭐가 있을까? 교회에서는 교회 열심히 나와야 하는데 자주 빠지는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거나 연락하는 것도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 여기 빈칸에다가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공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오늘 공과를 마무리하면서 선생님이 기도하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이 시간 기도손 하고 우리 기도 자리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특별한 파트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났습니다. 하나님, 나도 복음 전하는 자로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쓰임 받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쓰임 받도록 선생님이 또 응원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인사할까요? 안녕!